나오자마자 이거 제거해 주시고 점프해서 제거. 여기 스테이지도 꽤 어렵더라고요. 요놈이 진짜 짜증나는 녀석이에요. 지금은 약해 보이지만 저 녀석이랑 꼬깔콘 있거든요. 이 꼬깔, 꼬깔콘 이렇게 맞으면서 가는 클래스. 요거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. 빨리 가려다가 저거 때문에 죽은 적이 한둘이 아닙니다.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. 착. 저 곡괭이는 깨지고, 깨지기는 깨지는데 은근히 저 녀석이 잘 던져가지고 짜증납니다. 여기서 이거 제거해주고 가면 좋아요. 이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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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공사장 모자도 짜증납니다. 이거 제거하고. 오, 딱 왕에너지를 주네. 고맙게. 얘 그냥 뛰는 거 아시죠? 여기 당황하지 마시고 계속 대시로 가주시면 됩니다. 슬라이딩. 그 다음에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 빨리 제거. 이거 제거. 이게 은근히 저게 거슬려요. 여기서 기 모아서 내려가면서 타이밍에 맞춰서 슛. 원래 이 꼬깔콘을 제거하면 더 좋은데 어? 아, 이렇게 됩니다. 사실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못 피한 거죠. 그냥 제거하고 점프 점프. 그리고 여기서는 이거 이용하면 좋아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. 이게 그 이상한 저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저게 아무튼 날라옵니다. 여기서도 은근히 잘 맞아요. 저 곡괭이, 얘가 곡괭이를 잘 던져. 그 다음에 이제 포크레인이 나오는데요. 포크레인은 어 다른 중고, 중보스들에 비해 빨리 못 깬다 그래야 되나? 근데 안 맞아요. 그리고 여기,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. 여기서 이걸로 제거해줘도 돼요.
단단해요, 꽤. 가주시고. 불 많이 썼으니까. 그리고 벽돌. 여기서 떨어지면 죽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. 여기서도 좀 많이 죽었습니다. 이거 조심하시고 점프. 그리고 여기 떨구고 요렇게. 여기서는 이거 한번 쓰고 가면, 가면 괜찮습니다. 왜냐면 안 맞거든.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록맨으로. 아! 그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. 여기서 피할 수 없... 이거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이렇게 맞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렇게 피했구나. 아이고. 여기가 좀 어려운 구간이에요. 저는 어렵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아! 자, 당황하지 않았어. 당황하지 않았어. 가자. 강아지를 이용하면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좋아. 저건 안 먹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강아지 밟고 올라가고, 여기서 중요합니다. 왼쪽, 오른쪽, 왼쪽. 이렇게. 끝까지 따라오진 않아요, 이게. 그리고 저걸 먹기 위해서는 그냥 씁시다. 왕에너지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약점은 이겁니다. 왜냐? 철이니까, 철이니까 녹슬지 않습니까? 철을 녹슬게 하면서 죽이기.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어, 살려줘, 살려줘. 전 이거 됐을 때 좀 위험합니다. 이게 아, 점프로 안 피하면 이렇게 못 움직여요.
오케이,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클리어 가능. 그러니까 진동 때문에 이게 움직이질 못해요. 그, 그리고 맞아요. 그냥 점프로 잘 피해주시면 돼요. 근데 acid 사용하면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이 무기는 상당히 유용합니다. 이렇게 대시가 두 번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번이, 두 번이 아니고 더 되나? 더 되네?